잖아. 그게 누구야?
못되게 생긴 말총머리인데 뭔 원수가 졌는지 우리를 늘 쫓아다녀.
말총머리가 어때서? 오빠도 그렇잖아.
이건 진정한 전사의 상징이고.
그럼 머리카락이 없는 아앙은 진정한 전사가 아니겠네?
우릴 쫓아오는 게 누군지는 몰라도 여기까진 못 와. 자, 그럼 모두. 쉬. 음. 아, 안 돼, 모모. 쉬. 잠잘 시간이야. 아, 내가 못 살아.
말도 안 돼. 어떻게 알고 우릴 따라오는 거지?
땅에서도 진동이 느껴져.
어서 도망치자.
그냥 맞서는 건 어때? 누군지 보자. 적이 아닐 수도 있잖아.
하여간 낙천적이야.
오마슈에서 본 그 애들이야.
하나씩 맡으면 돼. 삼 대 삼이니까.
아니지, 우린 넷이잖아.
어우, 미안해. 넌 빼먹었어. 밴딩 기술이 없잖아.
그래도 싸울 수 있다고!
그래? 그럼 삼 대 삼 점 오.
예! 이제 누가 우릴 쫓는지 확실히 봤으니까 빨리 여길 뜨자.
아파, 예, 예! 세상에, 오마슈에서 여기까지 우리를 쫓아왔단 말이야.
걔들쯤은 충분히 이길 수 있었어.
모르는 소리 하지 마. 번개 같은 걸 쏘고 화살도 막 던지는 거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? 지난번 오마슈에선 내가 워터밴딩을 못하도록 만든 적도 있었어. 무서웠다고.
어, 못 살아. 벌써 해가 뜨네. 말 그대로 밤을 꼴딱 새운 거잖아.
소카, 괜찮을 거야.
뭐가 괜찮아? 밤 새운 적 한 번도 없단 말이야. 어, 이러다가 갑자기 픽 하고 쓰러지면 어떡할 거야? 분명히 큰일이 생기고 말 거야.
우리가 착륙할 때마다 쫓아왔으니까 쉬지 말고 날아가야 돼.
하지만 계속 날 수는 없잖아.